치아에 이렇게 장비를 갖다 대서 이렇게 충치의 정도를 수치로 알려주고, 그러고 나서 이렇게 저장하는 거죠. 거울 보시면서, 네. 거기 충치가 있는데요? 네, 충치 없는 곳 찍어보세요. 거기도 조금 이상이 있는데요? <laughs> 치료받을 게 좀 여러 개 있어요, 지금.
제가 충치가 있는 게 재밌으신가 보네요.
<laughs> 아, 저는 측정해서 잘 나오는 게 너무 재밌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촬영해도 되나요?
아, 네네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아, 오신다고 했는데 너무 정리를 못 해놔서.
자기소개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마투스 코리아 대표 손호정입니다.
스마투스 서비스 소개해주세요.
스마투스는 충치 진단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치아에 장비를 갖다 대면은 이상이 있는 경우 소리가 나고, 그 다음에 측정된 결과를 부모님들한테 전달해드리면서 아이들, 그러니까 성인도 마찬가지긴 한데 아무래도 충치의 빈도가 높은 아이들이 구강 내에서 이상 여부를 빨리 확인하고 적절한 시점에 치료를 받고, 그다음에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지에 대한 것들을 알려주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 서비스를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어요?
네. 가족들이 치아 때문에 진짜 고생을 많이 했었고, 아빠가 해외 지사장 이제 제안을 받으셨는데 치과 가기 힘들다고 거절하셨어요. 그때 되게 충격을 받고 왜 그러시지? 라고 생각했는데 좀 아빠가 치과 때문에 하도 고생하시는 걸 알았으니까 그때 그래서 아, 이런 것들이 있으면 도움이 되겠구나 싶은 생각에서 시작하게 됐어요. 아빠는 지금도 병원에 가면 그 병원에서 되게 좋아하는 환자예요. 일단 견적이 많이 나오고 <laughs> 암 중에서도 삶이 많이 무너지는 암 중에 하나가 구강암이라고 그래요. 그게 왜 그러냐면 뭐 얼굴 상태가 달라지고 이렇게 얼굴이 무너져 내리는 것 때문에 그렇다고 그러거든요. 다른 곳들이 아픈 거는 사실 잘 안 보이잖아요. 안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 진짜 눈으로 딱 봐서 느낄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되게 삶의 만족도가 많이 달라지는 것 같더라고요.
어떻게 사용하고 이용하는지 한번 보여주세요. 이제
보시면 이게 치아고요. 치아에 이렇게 장비를 갖다 대서 수치로 뜨면 이렇게 충치의 정도를 수치로 알려주고, 그러고 나서 이렇게 저장하는 거죠. 나중에는 집에서도 쓸 수 있는 장비로 나올 건데요. 병원에서 이렇게 측정을 하고 나면 이렇게 측정된 결과가 소비자들한테 가는 거죠. 그러고 나서 여기 어떻게 이상이 있는지에 대한 코멘트가 뜨도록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하면 수치 보이시죠? 수치가 뜨고 충치가 없는 곳에 갖다 대면 이렇게 10 미만의 숫자들이 나와요. 치석과 충치를 구분하는 것도 저희가 진행 중에 있고요. 사람마다 치석이 생기는 속도가 다르거든요. 집에 있으면 이게 치석이 생겼는지 안 생겼는지 사람들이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알려주는 것도 저는 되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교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요거는 일회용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병원에서 쓸 때도 그렇고 집에서 사용할 때도 가족들이 다 같이 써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본인이 한 번씩 쓰고 버리고 새 걸로 측정하는 거죠. 충치다 보니까 위생 문제가 중요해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하나씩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 하나씩 갈아 끼면서 측정하시면 됩니다.
거울 보시면서, 네. 이제 20일이 넘어가면 치료 받으셔야 되는? 응? 거기 충치가 있는데요?
음.
거기도 좀 이상이 있어요. 잠깐만요. 네, 충치 없는 곳 찍어보세요. 거기도 조금 이상이 있는데요? 지금 치료받을 게 좀 여러 개 있어요, 지금. <laughs>
또 아까 99 정도로 나오는 게 아니네요.
이거는 지금 치아가 빠져가지고 건조된 상태니까 수치가 더 높게 나오고 구강 내에서는 그렇게까지 높게 나오지 않아요. 재밌네요. 이렇게 실시간으로 측정하면 너무 재밌습니다. <laughs> 병원 가서 어디에 충치가 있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와갖고 저희 장비를 측정해 보시면 이 장비가 얼마나 정확한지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충치가 있는 게 재밌으신가 보네요.
<laughs> 저는 측정해서 잘 나오는 게 너무 재밌어요. <laughs> 네, 네.
이게 제가 써보니까 깊이 들어가야 될 경우에는 그냥 여기도 닿게 되는 것 같은데.
네. 저희가 이제 측정해 봤을 때는 전반적으로 이 정도 사이즈가 되는 것 같아서 그렇게 진행을 했었는데 사랑니까지 하니까 조금 더 깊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입 안에 들어가는 부분이라 소독이나 이런 게 되면 좋겠다.
사실 병원에는 handpiece나 그런 거 사용하기 위해서 비닐 캡 같은 게 있어요. 장비에 대한 것들은. 그래서 그렇게 씌우고 해도 되고, 그렇지만 센서 부분은 치아에 닿아야 되다 보니까 이 부분은 오픈된 상태, 나머지는 이제 비닐을 씌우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
음,
저희 내부에는 그 관련된 비닐도 가지고 있고 향균 필름도 가지고 있어서 사용할 때마다 붙여서 쓰기도 하고, 근데 지금 측정하는 대상은 아이들이다 보니까 구강 상태 자체가 좀 작아가지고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았어요.
음. 스마투스 주 타겟은 지금 어떻게 되고 있나요?
네. 저희가 지금은 병원에서 측정하는 걸 주타겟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전체 충치 환자 중에 40% 정도가 아이들한테서 발생을 하고, 아이들은 치아가 생성 중이기 때문에 완전히 단단해지지 않은 상태라서 치아 자체가 약하고 충치의 진행 속도가 빠르고 발생 빈도가 높기 때문에 아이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 사실 성인들 충치에도 마찬가지로 관리하는 것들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성인들은 치아 자체가 좀 단단하다 보니까 진행 속도가 좀 느려요.
한 달에 한 번 치과를 가서 측정하는 것과 이 기계로 측정하는 것과 뭐가 달라요?
네. 근데 한 달에 한 번 치과 가시나요?
가진 않죠.
그죠.
네.
마음은 있지만 실제로 치과에 한 달에 한 번씩 내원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실제로는 그렇게 방문해서 관리받는 경우가 많지 않기 때문에 집에서 하는 것들, 그다음 뭐 잠자기 전이라던가 뭐 양치하다가 아침 저녁으로 좀 시간 날 때 체크해 볼 수 있다는 건 굉장히 강점이라고 생각해요. 아무래도 자주 보고 관심을 갖고 보면은 좀 충치 진행은 늦출 수 있으니까 훨씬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해 주세요.
저는 지금 스마투스에서 그 아이들 유치원 서비스 나가서 충치 있는지 측정하고 있는 배성령입니다.
저희는 대학원에서 만났고요. 대학원 후배인데 아이를 키우고 있기도 하고 측정을 같이 해봤을 때 되게 실력이 좋으셔가지고 그래서 제가 저희 서비스 같이 해보자고 섭외를 했습니다.
측정 나가면은 반응은 어때요?
측정 나가면 일단 아이들 울어요. <laughs> 이제 아이들한테 소통을 해서 거울을 보여준다든지 만져보게 한다든지 해가지고 이렇게 측정을 같이 하고 있는데요.
이제 아이들이 나이가 조금 있으면 이렇게 제가 의사소통이 되는데 3살, 2살 아이들은 그냥 입을 딱 닫거나 <laughs> 네.
병원에서 우는 것보다 좀 덜하잖아요. 친구들이랑 있으니까.
예, 맞아요. 친구들이랑 있으니까 확실히 덜하긴 해요, 애들이. 네.
두 분 실제 가셨을 때 뭐 에피소드 같은 거 있으세요?
사실 부모님의 관심도가 굉장히 치아에서 많이 드러나는 것 같아요. 유치 어금니 같은 경우는 4학년, 5학년까지도 자리를 차지해줘야 되는데 그 치아가 지금 다 썩어가지고 아픈 정도를 넘어서서 이제 안 아픈 거예요. 그런데도 치과에 가지 않고 너무 방치를 하는 그 모습에 약간 화가 났었어요. 그래서 선생님한테도 이 아이를 좀 신경 써서 봐주시라. 계속 써야 되는 치아인데 나중에 이제 치아가 나오거나 부정교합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영향이 있으니까 꼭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해 주시라. 그런 아이들이 간혹가다 있어요. 정말로 이거는 너무 방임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양치도 전혀 안 돼 있고 치아가 다 썩어 있는데 부모인 된 입장도 있어서 그런 건 화가 납니다. 네.
근데 저는 반대의 입장도 있는 것 같아요. 아이한테 과잉으로 해서 자꾸 먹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아이한테 음식을 너무 주니까 아이는 먹기 싫으니까 입속에 계속 물고 있는 거거든요. 다발성 우식이라고 그래가지고 치아가 다 삭아서 충치가 많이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아이 식습관을 위해서도 너무 많이 먹이는 것보다는 오히려 식사 시간을 정해서 하는 게 훨씬 더 필요한데 그런 부분 좀 관리가 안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런 케이스도 있고. 그다음에 선생님도 집에서 강아지도 측정해 보셨다고 하셨잖아요.
<laughs> 이걸로 치석이 측정이 된다 해가지고 강아지를 이제 측정을 했는데 예, 물렸죠.
<laughs>
<laughs> 이제 아무래도 치아가 좀 사람 치아보다는 그 겉에 검랑질이라고 하는 부분이 얇아서 그런지 대부분 좀 반응이 더 높게 나타나는 편이긴 했어요. 강아지한테도 적용을 할 수 있을까?
그래서 측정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직접 측정을 가시잖아요. 거기 선생님들이 할 방법은 없는 거예요?
선생님들이 하기에는 사실 충치가 있다 없다 정도는 봐주실 수가 있는데 병원에 갈 정도다 아니면은 집에서만 관리를 해서 조금 지켜볼 정도다 이런 거를 어느 정도 체크를 해줘야지 돼요.
불가능하진 않다고 생각하는데 저희는 사실 장비를 비전문가도 측정할 수 있도록 굉장히 쉬운 장비로 만드는 게 저희의 목표라서 유치원 선생님들이 못하시진 않겠으나 좀 어느 정도 교육이 필요하더라고요. 처음에 이제 소비자용으로 만들어서 소비자한테 판매를 하고 싶은데 지금 병원용으로 좀 전환한 이유 중에 하나가 소비자들이 측정을 했으면 최소한 내가 측정한 치아가 어딘지는 알아야 되는데 치아 번호나 그런 것들을 잘 모르다 보니까 내가 측정은 했는데 이거를 저장시킬 때는 그 정확한 위치에 저장시키는 것들이 되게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조금 정보를 알아야지 진행이 가능하겠구나. 그래서 치과에서 먼저 측정하는 것들을 좀 보고 나면 훨씬 인지하기 쉽겠더라고요. 몇 번 경험을 해봐야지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고 병원에서 먼저 몇 번 측정을 해보고 본인 집에서 측정할 수 있는 형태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일일이 이렇게 측정하고 치아 번호를 누르고 하나하나 다 수동으로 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현재는 센서가 이렇게 치아 하나하나까지 인식할 수 있는 정도의 센서가 없어요. 예를 들면 20만 원짜리 전동 칫솔을 사도 양치를 하면 어느 부위를 3분을 했어요 했는데 그걸 개별 치아로 하지는 못하고 블럭 형태로 해갖고 상악인지 하악인지 뭐 그 정도를 구분하는 정도라서 그거는 저희가 아니라 다른 팀이 한다고 그래도 되게 어려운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 거리 측정하는 게 아직 거기까지는 불가능해서요.
치과에서 반발이 심할 것 같은데.
저도 그럴 거라고 생각했는데 치과 의사분들도 아이들이 정기적으로 검진받아야 된다는 거는 굉장히 동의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유치를 잘 관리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해서 저도 치과에서 좀 반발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의사분들께서 아, 정말 필요한 서비스라고 생각한다 그렇게 많이 동의해 주셔가지고 또 치료가 필요한 아이들 같은 경우는 빠르게 병원에 내원할 수 있도록 가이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 이런 거는 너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일반 치과에서 하루에 소아 환자를 많이 받는 거는 희망하지 않으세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진짜 너무 진료하시는 분들 진을 많이 빼놓다 보니까 너무 힘들다고 많이 얘기하시거든요. 저희가 좀 잘 관리할 수 있도록, 최대한 잘 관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게 저희 희망사항입니다. 예, 보시면 이거는 지금 치아 번호예요. 이게 51, 61번은 윗니 앞니를 얘기하는 건데 전체 충치가 생기는 빈도로 봤을 때는 이 치아가 가장 많더라고요. 36번, 46번, 16번, 26번 여기 다 더하면 한 5% 정도 되는데 이게 영구치예요. 새로운 치아가 났을 때 썩는 비율이 5% 정도 되기 때문에 아, 이거 되게 관리가 필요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전체 생긴 것 중에서 퍼센테이지로 봤을 때 여기 충치가 한 14% 정도, 여기 13% 정도, 두 개 합치면 27% 정도의 충치가 발생을 하는 거죠. 유치원에서 측정할 기회를 주시면 저희가 가지고 가서 이렇게 결과지를 드리는 거죠. 아, 오늘 어떻게 측정을 했는데 그거의 결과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어떻게 관리를 하라고. 이거는 치과에서 하는 것들에 대한 데이터고요. 아, 하나는 지금 치료가 필요하고 하나는 지속적인 관찰이 필요하다고 치아 중에서 어디가 이상이 있는지 알려드리고, 아, 전체 아이들 중에서 이 아이가 몇 등이에요. 그렇게 알려드려요. 그런 것들을 좀 적절한 시점에 알려드리면 아무래도 부모님들이 아, 치과는 가야 된다는 거 생각은 하고 있지만 조금 어떤 계기가 없으면 잘 안 가게 되고 애들도 싫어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적절한 시점을 놓쳐가지고 치료가 늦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조기에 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병원에 드리는 데이터인 거죠?
병원에도 드리고 유치원에서 측정했을 때 부모님들께도 드리고 있습니다.
부모님들은 그 데이터를 어떤 식으로 받아요?
그거는 원마다 조금 희망하시는 방법이 다른데 부모님이 직접 회원가입을 하시는 경우는 그 회원가입된 데이터 안에서 보실 수 있어요. 직접 어플리케이션 통해서 보실 수 있고 결과지 보면서 누적도 가능해서 저희가 몇 번 더 테스트를 나가면 이전에 측정된 거랑 이후에 측정된 비교를 할 수가 있고요. 원중에서 그렇게 희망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종이 위로 출력해서 드려요. 그러면 이렇게 출력해서 드리고, 그러면 어떻게 관리하라는 거에 대한 내용들은 아래 다 적혀 있습니다.
충치 측정의 정확도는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네. 90에서 95% 사이로 보고 있는데, 그거는 뭘 기준으로 하느냐에 조금 다른 거고, 그래서 1mm보다 작아가지고 닿지 않는 경우는 충치가 측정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작으니까 이거를 이 정도는 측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봐야 될지에 대한 그 기준에 따라 가지고 퍼센테이지가 조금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렇지만 접촉하면은 95% 정도 측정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일리톨 캔디, 스마투스의 대부분의 매출이라고 들었어요.
네, 저희 자일리톨 캔디고요. 자일리톨 성분이 사실 잘 안 뭉쳐지다 보니까 이거를 99%나 막 크리스탈 캔디라고 해서 파는 것들을 수제로 만들거나 아니면 판 형태로 만든 거를 깨는 형태로 되어 있어요. 주기적으로 양치 후에 먹으면 충치 예방에 효과가 있는데 많이 먹으면 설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얼만큼을 먹는지가 되게 중요하고, 특히나 아이들이 먹을 때는 그런 정량화된 것들이 중요하거든요. 사람마다 약간 그건 편차가 있지만 그래도 얼마나 먹었는지 알 수 있도록 이제 타정된 형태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되게 어려운 기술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이거 만들 때 국내에 있는 공장들, 캔디 공장들 진짜 많이 찾아갔었는데 다 안 된다고 그러다가 건강기능식품 만드는 공장에서 아시는 대표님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진행을 하게 됐고, 처음 나왔을 때는 포도 맛이었는데 자일리톨 합성제제 88.5%인가 그랬어요. 지금은 자일리톨 원제품 93%로 만들고 있는데 95%는 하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일리톨 자체가 워낙 공정이 어려워서 그렇게 함량을 높이는 것들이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이제 더 함량을 높이는 게 목표고 샤인머스켓 맛으로 만들었는데 반응이 너무 좋아서 지금 두 가지 더 나와서 딸기랑 사과도 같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캔디를 아주 좋아하는 직원이 있다고.
아, 맞아요. 그래서 저희 이제 직원분 잠깐 오시라고 했는데 같이 얘기해봐도 될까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스마투스 코리아 직원 김윤수라고 합니다. 저는 경영 지원 업무랑 마케팅 지원 업무 하고 있어요.
캔디 되게 좋아하신다고.
아, 네네. 맨 처음에 입사했을 때 대표님이 몇 개 한번 먹어보라고 하셔가지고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가족들한테도 많이 주고 실제로 할머니가 당뇨 있으신데 할머니가 드시고도 되게 만족스러워 하셔가지고 그냥 아주 뿌듯하게 하고 있어요. <laughs> 맛있기도 하고 그다음에 캔디를 그냥 먹기는 되게 부담스럽잖아요. 왜냐면 치아도 상할 수도 있고 자일리톨 캔디다 보니까 그냥 식사하고 그다음에 양치하고 나서 먹어도 부담 없고 그다음에 단 거 먹고 싶을 때 먹어도 부담 없는 게 자일리톨 자체가 워낙 다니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부담이 없으니까 계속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스마투스에서 만든 자일리톨 캔디가 뛰어나다, 우월하다 하는 게 있나요?
우선은 자일리톨 함량이 높은 게 우선은 좋고 자일리톨 껌보다도 맛을 유지하는 데는 오래 있으니까, 왜냐면 껌은 씹으면은 그 향이 없어지잖아요. 그리고 캔디는 맛 있는 상태로 계속 <laughs> 먹게 되니까 그 부분이 장점인 것 같아요.
껌은 껌 성분 때문에 함량 자체가 좀 낮은 편이거든요. 자일리톨은 좀 충치 예방을 하기 위해서 그래도 하루에 한 3정에서 4정 정도 먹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면으로 봤을 때는 캔디 쪽이 더 낫지 않나? 그 스타벅스 같은 데서도 자일리톨 캔디를 팔아요. 한 형태로 된 걸 깨서 파는 거는 얼마를 먹었는지 모른다는 게 이제 단점 중에 하나고, 99% 정도 되는 것들은 좀 먹었을 때 니글니글거리는 약간 맛 자체가 조금 느끼하다고 해야 될지 하여튼 먹었을 때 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식감이나 그런 걸로 따졌을 때는 지금 저희가 만들고 있는 형태가 훨씬 반응이 좋습니다.
자주 쓰게 하려고 장치를 고민한다고 하셨는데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보여주세요.
저희가 전동 칫솔에다가 부착하는 것도 고민을 했는데, 전동 칫솔 같은 경우는 지금 상태에선 사이즈가 너무 작다 보니까 그 안에 다른 부품을 넣는 게 어려워서 워터픽이랑 같이 결합시키는 게 어떨까 생각하면서 워터픽에 부착하는 방식을 좀 고민해 봤습니다. 원래 제품에다가 이렇게 저희 거 파트가 일정 부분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컨셉은 이런 식으로 만들면 어떨까? 한쪽은 물이 나올 수 있는 센서를 넣고 한쪽은 저희 장비로 측정할 수 있는 센서를 넣어가지고 한 장비 내에서 이것들을 같이 할 수 있도록 이제 구성해 보는 거죠. 그리고 저희 지금 장비가 삼각형으로 되어 있으니까 컨셉을 맞춰가지고 진행할 건지, 보관은 어떻게 하고 수통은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것들. 장비를 좀 더 자주 보여야지 자주 측정할 것 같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만들어줄 수 있으면, 관리는 본인의 의지가 중요한데 그 생활 습관을 바꿔줄 수 있는 것들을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지를 좀 많이 고민해봤어요.
예전 금형들도 있다고.
네.
네.
저쪽에 가보시면 제가 이제 시제품 만들었던 거나 그런 것들이 있어요. 보시면 저희가 처음에 소비자한테 나갈 때는 이제 색깔도 중요하잖아요. 사람마다 하나씩 쓰고 싶을 수도 있고, 그랬을 때를 대비해서 색깔 변화를 주면서 본인 장비를 확인할 수 있는 거. 그다음에 장비는 저희가 여러 가지, 그러니까 측정이 잘 되기 위해서는 앞부분이 일자로 되는 게 측정이 더 잘 되는데 이렇게 만들면 어떨까, 사이즈는 어떨까, <clears throat> 이런 것들. 그다음에 이거는 초기에 이제 구상했던 시제품인데요. 자석으로 이렇게 결합시키는 방법들에 대해서도 좀 고민했었거든요. 지금 상태에서는 자석까지 적용시키면 단가가 너무 올라가고 일회용 <laughs> probe가 비싸지기 때문에 그렇게 못했고, 여기 보시면 probe도 어떤 모양으로 할지 여러 가지 모양을 좀 고민했었고, 지금 이거는 워터픽에 넣어보면 어떨까 해서 사이즈 만들어 본 거고, 이랬을 때 probe가 이쪽은 이제 물이 나오는 부분, 이쪽은 측정하는 부분, 이런 식으로 나눠가지고 구분할 때 끼우면 어떨까, 사용할 때는 이 정도 사이즈가 되면은 사용성은 어떨까, 그런 것들 고민해 보려고 만들어 봤습니다.
경쟁사 및 현 시장에서 현재 위치.
저는 사실 제품에 대해서는 좀 자신 있어요. 카메라로 측정하는 방식보다는 훨씬 더 정확한 방식이라고 생각하고 좀 더 알려줄 수 있는 것들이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그래도 치과 쪽에서 20년 가까이 지금 공부도 하고 일도 하고 있는데 한 부분만 열심히 한 만큼 좀 노하우를 많이 쌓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누군가가 2, 3개월 만에 만들어낼 수 있는 기술이었다면 시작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하고 벌써 시장에 나왔을 거라고 생각하고 제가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이 장비를 만들어낸 이유가 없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이런 거 보이시나요? 아이들 유치원에서 구강관리 교육도 했었어요. 그래서 덴티폼이라고 그래서 치아 모형이고요. 아이들이 치실을 왜 사용해야 되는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저희가 관련해서 특허도 냈는데 치아 사이에다가 클레이로 이물질을 만들어 놓고 아이들한테 치실 가지고 제거해보라고 시키거든요.
음,
이게 칫솔로만 문질렀을 때는 잘 안 제거되다가 치실로 제거하면은 되게 잘 돼서 아이들이 해보고서는 너무 재밌다고 더 해보고 싶다고 막 그렇게 얘기하고 본인들도 치실 사용하겠다고 얘기하거든요. 실제 써보면 아, 치아 사이에 있는 음식물들 제거하는 게 좀 노력이 필요하구나 그런 것도 많이 배우게 되고 그래서 아이들이 구강관리를 잘 할 수 있도록 교육하는 교육용 도구로 쓰고 있습니다.
지금 이 업계에서 스마투스가 가져가는 파이는 얼마가 되나요?
네. 제가 의사분들한테 얘기했을 때도 그렇고 신시장 개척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원래 구강검진을 했을 때 보통 의사분들이 원래 청구되던 시진이나 문진만 했을 때 청구되던 비용이 있었어요. 근데 저희는 여기다가 조금 건강보험공단에서 비용을 더 받아가지고 새로운 결과지를 만들어서 부모님들께 전달하는 걸 할 예정이고, 유치원 사업도 마찬가지로 유치원에 가서 아이들 구강 모니터링을 해주거나 그런 사업들은 없었거든요. 완전히 경쟁자가 있는 시장이 아니라 새로운 시장, 시대가 변함에 따라서 새로운 시장이 개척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서 시장 규모는 연간으로 따졌을 때는 아이들 대상으로 측정하는 연간 인원이 한 250만 명 정도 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유치원 서비스 같은 경우는 저희가 타겟하는 아이들은 한 150만 명 정도가 되는데 그 아이들을 연간 4회 정도 측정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어서 600만 회 정도, 만약에 유치원 서비스로 이제 진행이 된다면 600만 회 정도, 국가 구강검진으로 진행된다면 250만 회 정도 측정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제 기술 담당하고 계시는 부사장님이시고요.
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임명선입니다. 간편하게 측정하는 기기를 개발하셨기 때문에 혁신성 이런 것 때문에 시장성을 넓게 보고 있고요. 제가 할 수 있는 뭐 양산하단 뭐 이런, 그다음에 제품 개발의 완성 이런 것을 제가 역량을 발휘할 수 있어서 합류하게 됐습니다.
마케팅 이사를 담당하고 있는 박은서라고 합니다. 치과 의사분들이나 치과 의사가 대하는 환자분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면 약간 좀 혁신적인 제품이었고 저희도 이제 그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국제 치과 전시회에 갔을 때에 대한 반응을 보면 저희가 예상했었던 것보다도 훨씬 더 좋았던 반응이고요. 제품에 대한 보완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저희가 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기술 고문을 맡고 있는 고상범이고요. 합류하게 된 이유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대표님께 다 됐다고 하셨거든요. <laughs> 제가 할 일을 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은 더 체계적으로 잘 돼 있고 많이 팔린다고 하면 좀 재밌는 제품이 되지 않을까.
저한테 하신 말씀은 저 사기당했다고.
<laughs> 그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laughs>
현재 매출이랑 유저, MAU, DAU.
창업하고 첫 해에는 거의 매출이 없었다고 보면 되고 2019년, 20년, 21년도가 6천만 원 정도, 22년도가 한 1억 원 정도를 했어요. 자일리톨 캔디를 판매하면서 캔디가 조금씩 판매량이 늘었던 거고 올해는 지금까지 한 1억 좀 넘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반기에는 이제 인허가가 만료되고 나면 장비가 본격적으로 매출이 날 거라서 목표는 15억 원 정도로 잡고 있어요. 장비는 의료기기다 보니까 인허가가 매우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서 지금은 마음대로 팔 수가 없어요. 제가 이제 즐거운 것 중에 하나가 후기에 보면 지난번에 캔디 사갖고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재구매한다. 다른 거 먹어봤는데 저희 캔디가 제일 맛있다. 그렇게 얘기할 때 되게 뿌듯하게. 네. 너무 달지 않고 상큼하니 맛있고요. 개별 포장되어 있어서 좋아요. 이렇게 개별 포장이라 좋다는 얘기들. 후기 중에 어떤 게 있었냐면 아이가 충치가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치과 갔다 왔는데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자일리톨 캔디를 먹이기 시작했대요. 몇 개월 지났는데 아직까지 충치가 안 생겼다고 그러시면서 자일리톨 캔디 덕인 것 같다고 너무 잘 먹이고 있다고 그런 후기가 올라왔었거든요. 아, 이렇게 우리 제품 좋아해주는 분들이 있는데 열심히 해봐야겠다 그런 생각도 들고 믿고 기다려주시는 만큼 장비도 좀 퀄리티 높은 제품으로 이렇게 만들고 싶습니다.
대표님의 목표와 비전을 얘기해 주세요.
저는 처음에는 그냥 사람들한테 필요한 장비를 만드는 게 되게 재밌었어요. 그래가지고 장비가 잘 측정이 되는 게 되게 좋겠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요즘은 이렇게 이 장비를 만들기 위해서 오랜 시간 동안 열심히 공을 들인 저희 팀들이 있잖아요. 이 팀들도 자부심을 느껴야 되는데 세계 어느 나라의 치과를 가도 우리 장비가 좀 판매되고 있고 사용되고 있고 그런 걸 볼 수 있으면 서로 되게 의미를 갖고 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국내 시장보다는 글로벌 시장을 보고 계신 건가요?
저는 국내 시장과 글로벌 시장을 다 보고 있는데 전략을 좀 다르게 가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고, 한국은 치과보험이나 아니면 건강검진 시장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그렇게 적용을 받는 게 되게 유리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고, 다른 나라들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민간에서 스스로 잘 관리해야지 비용이 덜 드는 거니까 그런 포인트를 잘 어필해서 판매하고 싶습니다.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서 아이들 대상으로 구강 모니터링 서비스를 진행하고 부모님들께 그 결과를 전달해드리고 있어요. 혹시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 진행하면서 결과지 학부모님들께 드릴 수 있도록 전달하겠습니다. 많이 신청해 주시는 원들 우선적으로 진행할 예정이라서 부모님들끼리 상의하셔가지고 신청해 주시면 그 결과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시시시작을 보고 자일리톨 캔디를 스마투스 코리아 네이버 스토어에서 구매해 주시면 3통 사시면 한 통은 서비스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송 메시지에 시시시작이라고 적어주세요.
My way, I gotta make you stay. It's so easy to forget you're real when you're away.